이 땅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은 우연히 생겨났다라고 생각합니다. 넌센스죠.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하늘이 하늘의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하나님은 오늘도 자연 만물을 통하여 당신이 창조하신 그 피조물을 통하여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존재들에게, 특별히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지으시고 다스리시고 주관하고 계신 그 하나님을 믿고 섬기며 그 하나님 앞에 복종하라고 굴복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7절 말씀에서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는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그 말씀을 기뻐하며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하나님의 칭찬과 하나님의 돌보심과 영광을 누리기에 합당한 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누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그분이 이 땅에서 오늘도 이 땅에서 우리를 다스리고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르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은, 이 교훈은 성경 처음부터 끝까지 반복되는 교훈. 모세도 그 율법을 지키라고 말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하면서 그 사랑하는 방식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율법대로 따라 살아가는 거라고. 그렇게 살아가면 복받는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시편 기자 또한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가 복 있는 사람이라고 선포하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항상 하나님을 사모하고 그 말씀대로 그의 가르침과 교훈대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이라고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